오늘은 경기도 광주 초월역 초역세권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릴게요. 이곳은 한개동 총 24세대 규모로 지어진 아파트형 신축 빌라예요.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다용도실로 실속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약 17평, 실사용 면적은 약 27평으로 넉넉한 생활 공간을 자랑하고요. 특히 분양가는 2억 9,800만 원으로 책정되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주차는 지하주차장 구조로 세대별 2대까지 가능해 아파트 못지않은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옵션 또한 알찬데요. 시스템 에어컨 2대와 냉장고 세트가 기본 제공됩니다. 입지도 정말 뛰어납니다. 경강선 초월역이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초역세권의 장점을 누릴 수 있고 바로 앞 광역버스 정류장에서는 강남, 삼성, 성남, 잠실 등으로 이동이 가능해 출퇴근이 매우 편리합니다. 교육 환경도 좋아서 초등학교는 도보 10분, 중학교와 고등학교도 인접해 있어 자녀 통학이 안전합니다. 차량 이동 또한 편리합니다. 성남 장호원도로 쌍동 IC가 자차 1분 거리에 있어 강남, 판교, 성남으로 빠르게 연결됩니다. 주변에는 아파트 단지와 은행, 마트 등 모든 생활 편의시설이 도보권에 있어 완벽한 주거 인프라를 자랑합니다. 강남권 출퇴근이 편리하면서도 합리적인 분양가를 갖춘 신축 빌라를 찾으신다면 바로 이 초월역 초역세권 현장이 딱 맞으실 거예요.